오빠한테 갔다 원두. 단풍아, 원두야. 귀여워. <laughs> 귀여워. 가을아, 원두야. 원두 정지. 원두 들어오세요. 애기들 정지 기다려. 다 먹었어? 그만. 단풍이 들어오세요. 가을이 기다리세요. 냠냠 다 했죠? 아이빠. 가을이 일로 와. 정지. 난리 난리. 아이야. <laughs> 다 먹었다. 오빠. 쉬하러 가자. 쉬하세요. 아, 저 애들이 배변반이 쉬해놔서 그러구나. 잘했어요. 뒷발차기. 뒷발차기. <laughs> 애기. 착해. 아, 예쁘다.
조리가 완료되었습니다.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laughs> 귀여워. 안녕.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우쭈쭈쭈쭈쭈쭈. 우쭈쭈쭈쭈쭈. 아유 이뻐. 아 이뻐. <laughs> 다리 아야 안아줄게 안아줄게. 기다려 기다려. 터치. 터치. 아이고 잘했어. <laughs> 아이. 아, 안 흔들었다. 괜찮아?
그게 맛있어.
음, 나는 이거 먼저.
난 그림.
어떡해. 가리 앉아. 그렇지. 기다려. 가리 기다리는 거야. 일어났어요? 아, 귀여워. 아구, 이뻐. 가리 코. 가리 코. 가리 코. <laughs> 정지. 그만. 왜 이렇게 쳐다봐? 응? 당장 나랑 놀아. 감사합니다.
응. 내가 원래 곱창을 안 먹었지. 방탄곱창 먹고 곱창 먹게 됐어.
맛이 똑같아?
거의.
이게 뭐야? 완전 똥똥이네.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초록색 됐어.
그린을 기다리는 중. 그린이 온다. 오호.
안 돼. 언니 줄게. 앉아. 앉으세요. 다 먹었다. 없어.
오징어회.
여긴 어디 거죠?
미성당. 이게 오징어인가? 싸 먹어야 되네.
같이 먹어야 돼? 깻잎이랑?
음.
맛있다. 음! 다 먹어야지.
음.
뭐 이렇게 향긋해? 미나리? 음.
음.
이거야? 내가 미성당 걸 좋아하는 이유가 있지. 서울하고 확실히 달라. 우리 진짜 웬만한 데 많이 먹어봤잖아. 음. 이 느낌이 안 난다니까? 이 쫀득함이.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아가 공주. 누가 쉬했어? 응? 단풍이야? 응? 시닦자, 우리 단풍이. 앉아, 앉아. 응. 잘했어요. 단풍 일로 와.
허브가 있다, 좀. 먹어봐. 진짜 맛있겠다, 그치?
응.
느타리 버섯 많이 들어갔다. 포크 줘봐.
먹자.
당연하지.
어? 뭐라 이렇게.
배불러? <laughs> 꿀꿀이 원투.
알았어요. 예.
눈 뭐야? 고정해. 그 다음 고개는 가만히 놔둬야지. 어?
확실한 건 입 모양의 도마뱀처럼.
누가?
둔티시. 음.
어, 또 해봐. <laughs> 그 뭔데? 불기둥? 닦아야지. 아니, 닦아야 돼, 닦아야 돼. 너무 더러워.
바삭함이 눈에 보임.
우리
짜장면.
<laughs> 내가 아재한테 하지 말랬지. 짜증나게 하네. 귀여운 내 새끼. 이뻐 죽겠어. 단풍이 안 돼.
고속도로 라이터로 요소하다 불똥이 튀어서 산불이 발생한 거다.
밥 먹자. 단풍이 원두 일로, 원두 일로.
와, 그냥 헬기가 점점 이렇게 하는 글씨가 있거든요.
그래서 방해가 된다는 막 그런
그런 걸 같이 찍게 이게.
손질머리 진짜. 지금 스트레스 받는 거야.
킨더조이에서 나온 나툰즈 다이노 툰띠돈 툰띠상. 만 삼 세 미만 어린이는 사용할 수 없어. 개봉.
귀여운데?
음. 뭐가 장난감이고 뭐가 초콜릿인지 어떻게 알아?
어, 이, 이거 초콜릿이다.
이게 초콜릿인가? 과연 조립을 해야 되는 형태네. 보면 트리케라톱스인가?
트리케라톱스 같은데? 그지? 오빠 제일 좋아하는 공룡.
음, 이렇게 조립하라고 나와요.
했어?
짜잔.
오빠 제일 좋아하는 공룡 아니야? 트리케라톱스.
음, 퀄이 괜찮네. 눈이 선한 친구야.
일 번부터 좋은 공룡 나왔네.
음, 느낌이 좋아.
이 번 뜯으세요.
야, 음? 얘는 두 개네.
티라노인가?
그럴 보이네. 음,
어, 근데 왜 이렇게 귀여워? 티라노가?
누구라고 써있진 않아.
근데 오빠가 보면 알잖아.
티라노사우루스야.
나는 왜 알아? 오빠랑 같이 살다 보니까 공룡을 좀 알아.
세 번째 갑니다.
초록색이다.
음, 얘는 안킬로사우루스네. 꼬리에 이렇게 철퇴 같은 게 있고 등딱지가 이렇게. 다들 하나같이 눈이 선해. 마음에 든다.
안킬로사우루스. 뻥 소리가 되게 뭔가 시원한데?
음, 그러니까 마음의 답답함이 사라져. 얘는
얘 내가 좋아하는 애다.
파라사우롤로푸스. 너가 좋아하게 생겼어.
귀여워.
용가리 치킨에도 있는 애. 흔한 초식공. 친구도 눈이 선한가? 그러네.
<laughs> 선해?
음, 다들 선해. 오 번 갑니다.
왜 저래?
갑니다. 어?
트리케라톱스 친구 같은데?
얘가 트리케라톱스네.
그럼 얘 뭐야?
얘가 트리케라톱스.
왜?
뿔이 세 개 있고, 얘는 뿔이, 코뿔이 있고, 생긴 게 트리케라톱스인 줄 알았는데 프릴의 시노케라톱스야.
얘 두 개.
얘는. 트리케라톱스는 얘처럼 프릴이 있긴 있는데 코뿔이 있고 이마에 뿔이 두 개 있는 게 트리케라톱스고, 토로사우루스도 비슷하게 생겼는데 시노케라톱스.
얘 뭐라고? 얘는?
얘는 트리케라톱스.
응.
트리케라.
옆모습도 귀엽다.
트리, 뿔이 세 개라서 트리케라톱스.
아.
트라이케라톱스. 여섯 번째 갑니다.
누굴까? 또 다르다.
진짜?
스테고사우루스다.
얘도 눈이 선한데?
그래? 누굴 보든 눈을 봐야 사람을 파악할 수 있거든.
맞아.
음.
스테고?
음. 꼬리에 가시가 표현이 돼 있지 않네.
아, 그래.
아쉬운 지점입니다. 근데 이, 이 친구도 눈이 선하네. 행운의 공룡.
야! 뭐야?
얘는 스피노사우루스. 얘는 주라기 공원 쓰리 메인 빌런. 얘가 영화에서 티라노를 발라가지고 팬들이 약간 더 세게 나와가지고.
원성을 샀어.
참고로 볏이 있는 공룡들은 체온 조절을 이걸로 했다는 설이 있는 토막 상식.
음. 감사합니다.
음. 음, 어디 가서 공룡을 이야기하게 되면은 자랑할 수 있는 지식, 혹은 몰라가지고 창피당하지 않도록 알려드리는 겁니다. 어? 중복. 칠 연속 중복이 안 나왔다는 건 사실 대단한 확률인 것 같아.
맞아.
음. 안킬로 중복. 누구냐?
예, <laughs> 내가, 내가 좋아하는 애다.
파라타. 음. 누구냐?
누구야? <laughs> 에이. <laughs> 그거 알아? 아, 이제 뭐 나올 때 다 나왔지 이러면서 <laughs> 열 때 되면 묘한 기대감.
그것이 인간이야.
<laughs> 짜증나.
마음의 기억을 딱 무소유다. 새로운 게 하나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은 기분은 드네.
새로운 게 나와줄지?
튼튼이 할머니가 손수 짜주신 초록머리 한정 헤어밴드로 사용하세요.
에이. 아이씨. 어, 귀엽다. 에이씨. <laughs> 아, 새로운 거?
그,
이거 열여섯 종류네.
음,
여기서 지금 우리가 일곱 종류 뽑았다고?
그럼 반타작도 안 된 거네.
그러면 당근을 하자. 갖고 계신 분들 중에
무료 나눔이나 일 대일 교환
어때요? 어떠세요? 한번 해보실?
나쁘지 않아.
우선 익룡이 없잖아.
이 나누의 좋아. 익룡 갖고 싶다. 익룡, 파키케팔로사우루스, 딜로포사우루스.
응. <laughs> 나 하물며 군고추 싫어하는데 이거 오빠가 다 먹어야 돼.
공룡을 위해 산 거긴 하지만 음,
엄청 달지?
굉장히 달다.
아, 난 절대 안 먹겠다.
먹는 순간 충치 생기는 그런 느낌. 커피랑 먹으면 맛있겠다. 차라리 시노케라톱스가 좀 더 낫네.
응.
와우.
역시. 아무렇지 않잖아. 뭐 너무 자주 있는 일이라서.
복원. 저희 안 겹치는 분이 있으면은 네, 일 대일 교환 가능하니까.
댓글 좀 달아주세요. 서울역에서 만나?
서울역에서?
만남의 광장이잖아.
음, 아니면 무료 나눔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히 받겠습니다.
우와, 이쁘다. 눈부셔.